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일요일 잘 마, 마감하고 계실까요? 오늘 교감할 아이의 이름은요, 백화입니다. 네, 이름은 백화라 하고요. 편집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언제 나에게 오고 싶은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동생이 생긴다면 네, 어떠, 어떤 마음이 들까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너는 지금 혹시 다른 주인이 있는지, 네, 다른 주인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내가 괴롭히고 술 마시고 끌어안던 너는 지금 행복하니? 라고도 네, 물어보셨어요. 할머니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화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아이가 열심히 놀고 있어요. 혼자. 그러다가 문득 엄마 생각이 납니다. 엄마가 보고 싶어요. 엄마는 언제 오는 것일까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때 때마침 할머니의 부름에요. 그걸 또 금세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할머니한테 또 달려가고 있어요. 오늘은 안 올려나 보네 라고 하면서요. 그리고 내일도 오늘은 안 올려나 보네 라고 하고 있고, 네, 이런 모습을 보았어요. 하루하루를 그렇게 네, 보냈던 것 같아요. 엄마를 기다리면서 늘 오늘은 안 올려나 보네 라고 하고요. 다음 날이 되어서도요, 열심히 놀다가도 엄마 생각이 나면 오늘도 엄마는 안 올려나 봐 라고 늘 하루하루 오늘 오늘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어, 만약에 한 달 뒤에 올 거야 라든가 몇 달 뒤에 올 거야 라고 했으면 이 아이는 굉장히 상처받고 우울했을 거예요. 그런데 백화는 그렇게 멀리 보지 않고요. 하루하루를 그냥 쪼개서 기다렸던 거예요. 그래서 어, 그나마 그런 것들을 견딜 수 있었어요. 보고 싶어하는 마음을 보면서 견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백화의 모습을 그려보고 있습니다. 예쁘고 하얀 모습으로 웃고 있습니다. 예, 예쁘게 앉아있으면서 아이가 웃으면요, 음, 천사처럼 보여요. 저 아이도 천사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른 게 천사가 아니고요. 그냥 그 자체만으로도 아이고 얘도 천사구나 이런 마음이 예, 드는 그런 예쁜 모습입니다. 백화 잘 있었어? 네, 어서 오세요 라고 네, 서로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엄마가 몇 가지 궁금한 것들을 남겨주셨어. 들어보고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네. 제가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백화는 언제 엄마에게 오고 싶어? 네, 물어봤어요. 언제 엄마에게 오고 싶을까? 라고. 너무나 쉬운 것인데 그건 엄마도 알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저의 대답은 언제나 지금이죠 라고 하고 있어요. 언제 엄마에게 오고 싶냐고요? 언제나 지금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만 있으니까요. 무언가 조건이 맞추어지고 만나길 바라지는 않아요 라고 합니다. 언제나 엄마에게 가고 싶어요. 그 마음이 지금 있어야 그 후의 현실이 따라오니까요. 지금이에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네. 지금 이 순간 엄마에게 오고 싶다 합니다. 지금 무언가를 해야 그 뒤로 현실적으로 무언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따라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동생이 생긴다면 어떨까? 네, 물어봤어요. 좋아요. 동생이 엄마와 있어도 나와의 관계에 다를 것은 없으니까요. 엄마와 나와의 관계이지 동생은 나의 관계에 같은 선에 머무는 동료 같은 마음이에요 라고 합니다. 둘 다 같은 목표로 엄마에게 다가가니까요. 내가 바라보는 건 엄마예요 라고 합니다. 동생은 크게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지 않아요. 그 영혼도 그 동생도 나와 목적은 같을 뿐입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좋답니다. 네. 어차피 동생의 목적도 나의 목적도 엄마라는 같은 뭐랄까 동료? 전우? 네, 그렇게 느낄 수 있고, 어, 그리고 누가, 누가 됐든, 네, 같은 목표를 바라보는 그런 영혼일 뿐이지 무언가 경계의 대상이 되거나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괜찮다 합니다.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고 있어요. 너는 지금 혹시 다른 주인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이곳에서 주인은 따로 있지 않습니다. 함께하는 선택은 할 수 있지만 어쩔 수 없다거나 규칙이 그렇다거나 하는 것은 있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절대 불변의 법칙 같은 것이 있지만 주인 또는 내 것이라고 주장할 만한 것이 이곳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것이 없기에 주장할 수 없어요. 그냥 선택할 뿐이에요 라고 합니다. 주인이라는 건 내가 누군가의 밑으로 또 내가 뭐 따라야 하는 어떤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런데 내 것이라고 할 만한 것이 이곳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요. 네, 주인이라 할 만한 게 없다라고 합니다. 네. 뭐 어쩔 수 없다거나 규칙이 그렇다거나 뭐 그런 것이 없답니다. 그냥 선택할 뿐이다 라고 합니다. 내가 괴롭히고 술 마시고 끌어안던 백화는 지금 행복하니? 라고 네, 물어봤어요. 이곳에서의 행복은 지상의 행복과 아주 많이 달라요. 술 마시고 안아주던 엄마가 없어서 슬퍼요. 그렇지만 그 기억을 가지고 있기에 그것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지상의 모든 기억은 행복하게 느끼게 해주는 원인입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모든 기억은, 모든 기억은 행복하게 해주는 원인이 된다 합니다. 그런 기억도 가지고 있지 않은 영혼에 비하면 나는 행복했음을 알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그럴 엄마조차 만나보지 못한 아이에 비하면 행복했다라는 걸 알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나 간단하죠? 네. 그렇게 함께한 모든 것이 행복함으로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가 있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해요. 라고 하고 있어요. 네. 엄마가 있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네, 엄마가 술 먹고 괴롭히든, 네, 장난을 치든 그 모든 함께했던 것들은요, 엄마가 있었기 때문에, 네, 그것도 가능한 거였거든요. 엄마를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한, 이름도 받아보지 못한 아이가, 어, 이 대답을, 이 질문을 보았다면요, 음, 어땠을 것 같은가요? 그러니 행복했다라고 합니다. 엄마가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할머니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라고 물어보았어요. 할머니에게 더 오래 있지 못해서 정말 미안한 마음이 들고 있어요. 나로 인해 생긴 마음의 빈자리가 빨리빨리 치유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있어서 그래도 다행이었어요. 가끔씩 저에게 이야기 걸어주실 때는 언제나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라고 물어보니까요. 주로 걱정하는 이야기였어요. 저에 대해서. 그때마다 걱정 마세요 할머니 라고 대답했는데 걱정을 남겨드리고 온 것 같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백화 너무 보고 싶다고 하셔. 네, 이렇게 너무 보고 싶다고 하셔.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아이들이 너무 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백화의 대답을 잘 들어보세요. 보고 싶어서 슬픈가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저처럼 가지고 있는 기억을 다시 꺼내보세요. 그럴 때 기억은 더 귀해지는 것입니다. 함께한 모든 것들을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고 싶지 않으면 기쁠까요? 아마 그렇지 않다고 하실 거예요. 거봐요. 그러니 보고 싶은 마음도 감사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보고 싶은 마음은 감사함을 일깨우는 마음의 신호로 보아주세요. 슬픈 일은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보고 싶은 마음이 들 땐 함께 해주어서 고마웠어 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그 말은 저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항상 대답을 드릴 거예요. 저도 보고 싶어요. 저도 감사해요 라고요.
네, 이렇게 대답을 들었습니다. 음, 보고 싶으면 슬프잖아요? 네, 맞아요. 보고 싶으면 슬퍼요. 그런데 바꿔서 얘기하면 보고 싶지 않으면 그러면 기쁠까요? 그건 또 아니에요. 네, 감사한 마음으로 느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천천히 이 말의 뜻을 한번 천천히 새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